가상자산 시장에서 리플이 하루 만에 뚜렷한 반등 흐름을 보이며 투자자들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전체 시장 평균을 웃도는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규제 불확실성 완화 기대와 기관 자금 유입, 기술적 반등 신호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반등이 일시적 반짝임인지 추세 전환의 시작인지를 두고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장 집계에 따르면 리플은 최근 하루 동안 주요 가상자산 대비 상대적으로 강한 상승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같은 기간 전체 시장이 완만한 회복세에 그친 것과 달리 리플은 규제 환경 변화에 대한 기대가 부각되며 매수세가 유입된 모습입니다. 특히 미국 정치권과 규제 당국에서 암호화폐 제도 정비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이 심리 개선에 영향을 준 걸로 풀이됩니다. 규제 측면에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를 중심으로 한 제도 명확화 움직임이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구조를 정비하기 위한 입법 논의가 속도를 내고 있고 리플의 해외 사업 확장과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성장도 제도권 신뢰 회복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규제 리스크 완화 국면은 리플 가격의 중요한 상승 촉매로 작용해왔습니다. 기관 수요 확대 역시 가격을 지지하는 요인으로 꼽힙니다. 미국에 상장된 리플 현물 상장지수 상품을 통해 상당한 물량이 흡수되면서 시장에서 즉시 거래 가능한 공급이 점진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자금 유입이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구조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중장기 관점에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기술적 흐름에서는 기대와 경계가 공존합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을 회복하며 반등 신호가 나타났지만 일부 지표는 아직 중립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특정 가격대 돌파 여부를 단기 분수령으로 보고 있으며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을 경우 변동성이 다시 확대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결국 향후 방향성은 규제 입법의 실제 진전과 기관자금 유입 지속 여부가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